틀.
음.
음. 우리가 가마솥을 만드는 가마솥 틀이 있어야 돼. 뭐 이럴 때 그래가지고 그 틀에다가 샘물을 녹여가지고 부어가지고 굳히면 가마솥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푸집의 틀 같은 걸 갖다가 표현했다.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고, 또는 닭의 어리, 어리. 닭의 어리라는 것이 뭐냐면요. 어리라는 건 뭐냐면, 그렇죠.
혹시
새끼들 이렇게, 새끼들을 이렇게 있으면은 그 대나무를 엮어가지고 그 속에다가 이게 뭐 새끼들 먹으라고 뭐 모이통이나 뭐 물 같은 거 넣어놓고 거기서 새끼들을, 새끼들 보호는 틀이요. 이것도 틀. 음. 저는 어려서 있죠. 저 외가가 지리산 산골짜기에 있었는데 외갓집에 이제 방학 때마다 놀러 가거든요. 근데 여름날이죠. 닭이 저 새가 솔개 솔개 있고요. 솔개. 새가 닭을 채가더라니까. 마당에 있는 닭을, 큰 닭을. 근데 채가 닭이 채가 이게 좀 무거웠는데 날아가다 떨어졌어. 그래가지고 닭이 닭이 떨어졌어, 마당으로 다시. 근데 그 닭이 있잖아. 깜 너무 놀라는데 마루 밑으로 들어가가지고 한낮을 내에 안 나오더라고. 겁을 한 자주 한 번 집어먹더니. 그런 거 봤어요. 새가 닭을 채가 어미닭을. 근데 뭐 병아리 이런 게 뭐 소일 거 아니에요? 그런 걸 보호하기 위한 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또는 투구로 보기도 해요. 투구. 투구로 보기도 하고, 또는 일산. 해를 가리는, 해를 가리는, 음, 왕들 예를 들어 행차 같은 거 오면은 그 가리는 일산으로 보기도 하고, 여러 가지 견해가 있어. 이렇게 뭐가 정설인지 이게, 그러니까 이 글자의 자원은 정답이 없는 것이 정답이야. 음. 이게 어떻게 얘기해도 누가 그거 왜 그래? 그 잘못돼서 할 수가 없어 이거 사실은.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한 바대로 그 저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그 중에 하나를 택해서 얘기한다고 치면은. 어 근데 저는 옛날에는 거푸집으로도 생각하기도 하고, 이제 막 계속 공부를 하다 보니까 자료 하나만 보면 그런가 싶다고, 또 이 자료 보면 그런가 싶다고, 또 이 자료를 보면 그런가 싶고 막 그러잖아요. 또 왔다 갔다 하잖아 사실은. 그래서 처음에 애초에는 거푸집으로 봤다가 나중에는 닭어리로 봤다가, 근데 지금은 그것도 아니야. 지금 뭘로 보냐면요, 투구로 봐, 투구. 어. 그 투구로 본 이유가 있어. 요 형태를 그대로 표현한 글자 가운데 요 형태를 그대로 표현해서 이렇게 표, 이런, 이런 식으로 표현된 형태 밑에 이렇게 눈이 달라붙은 글자가 한, 한자에 또 있어. 이 글자를, 이 글자가 나중에 심장까지 포함돼서 쓰이는 제 그것이 뭐냐면 법헌자야.
음.
법헌자인데, 법헌자의 최, 최초의 글자는 이렇게 심장이 없이 눈만 이렇게 있는데, 눈 위에 이 글자가 있는 거 보니까 이게 눈이라면 얼굴, 얼굴을 대표하는 거이고, 얼굴에 관련되는 거라면 거푸집도 아니고 다거리도 아니고 투구 아니면 일산일 같은데 투구가 더 합당할 것 같아 싶어가지고 저는 지금 투구로 보고 있는데 이것도 정확하지 않아요. 사실은 그렇다 뿐이지. 그래서 이것의 자원은 제가 명쾌하게 설명드리기가 어렵다는 사실을 말씀드리고, 그리고 우리나라는 이제 소재를 바탕으로 해서 이 글자가 정형화된 글자가 강의자란으로 치면 이렇게 써야 마땅한데, 뭐 자원도 정확하지 않아서 그런지 삼구 이렇게 다 각자 이렇게 달리 쓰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그중에 이 글자를 골라 쓰고 있다는 사실. 예, 제가 뭐 제가 아는 바대로요. 최선을 다해서 설명해 본다고 했는데 좀 부족한 감이 있지만요. 어쩔 수 없어요. 뭐 이렇게까지 밖에 못 말씀드리는 사실 알아두시고, 요 글자가 다른 글자 구성에 도움을 주면서 음의 역할을 하는 글자예요. 음의 역할을 하는 글자로서 알아야 될 글자는 뭐 요 글자를 바탕으로 그대로 쓴다고 치면 이제 이렇게 써야겠죠. 이렇게요.
칼.
그렇죠. 할. 해에서 입성 해에서 이 몸 하나가 탈락되면서 리을자가 추가된 게, 이 몸이 탈락하면서 리을자가 추가된 경우가 한자에는 많아요. 예, 그래서 이 몸 추가되면서 리을자가 탈락되면서 리을자가 추가되면서 활이 되는 상황인데, 칼이 달라붙었네.
또 나누다, 나누라.
칼로 나눈다고 해서 나눈 활자죠.
칼로 나누라 해서 나누라.
나눈 활자. 예, 분할한다 이거 분할. 분할한다.
세 번, 세 번, 세 번,
음. 우리, 우리 선생님들한테 옛날에도 문제를 내어봤는데, 케이크, 케이크를 갖다가 칼질을 세 번 해가지고 똑같은 크기로 여덟 쪽을 만드는 방법.
다스리는 다스리.
열십자에다가.
밑에 중간에 한번 탔잖아요.
그렇죠. 위에서 자르면 안 돼. 위에서 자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밖에 안 되잖아. 여덟 개 되잖아. 이렇게 해가지고 밑에서 케이크가 밑, 밑면이 있으니까 이렇게 해놓고 밑을 잘라내면 여덟 개가 되잖아. 위에서만 자르려고 생각하면 여덟 개가 안 나온다 이거야. 이 칼질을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둘 이렇게 세 개인데 똑같은 크기라고 했잖아. 더더군다나 여섯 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뭐 어떻게 하든지 마찬가지야. 이렇게 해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밖에 안 나오는데 같은 크기도 아니잖아요. 여덟 개가 안 나오잖아 지금. 여덟 개 나온 방법은 이렇게 해놓고 밑면을 이렇게 잘라내야 된다 이거.
그런데 그러면 위에는 데코레이션이 돼 있고 밑에는 데코레이션이 없잖아. 그러면 또 똑같지 않다고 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또 다른 방법은 뭐냐 이게. 또 다른 방법은 다른 거 없어요. 요렇게 잘라, 요렇게 잘라가지고 그걸 네 개를 겹쳐. 이렇게 네 쪽을 이렇게, 네 쪽을 이렇게
찌그러지겠는데.
찌그러져도 이제 똑같은 모양을 만들어야지 어쩔 수 없이. 그래가지고 그래서 위에서 이렇게 자르면은 여덟 쪽이 나오잖아. 세 번.
음.
한 번, 두 번 해가지고 그걸 네 개를 겹쳐가지고 위에서 이렇게 딱 잘라내면은 다시 똑같은 데코레이션까지 다 포함되어 있는 여덟 쪽이 나오잖아.
아,
그러잖니?
넹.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사, 어떤 사고를 할 때는 이게 단순, 단순하게 생각하지 말라 그거예요. 전방위적인 그런 사고의 폭을 가져라 뭐 이런, 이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게. 근데 아이들 교육 할 때 이제
아고.
그런 얘기고, 그 다음에 이 글자는 다른 글자 구성에 도움을 주면서 음역하는 글자로서 비녀장 활자가 있네.
그래.
음, 저도 습관적으로 이, 이 형태, 대만 형태를 자꾸 쓰는데,
이렇게 쓰면 저기 안 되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정의 기준이 없는 상태야.
예. 상관, 상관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뭘 써도 뭘 써야 옳다 그런 것이 없어. 근데 다만 강의자를 따라 쓴다고 치면 이 형태가 맞는데 왜 이래 이렇게 안 쓰고 있으니까 이렇게 쓰면은 더 어색한 상황이 돼 있어 지금. 나라에서 글자를 지정하지 않은 상태야. 이렇게 써라 하는 것이 없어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 써도 되고 저렇게 써도 되는 상황이야. 이렇게 써도 해롤 해자를 보는 거야. 이렇게 써도 해롤 해자를 보고, 이렇게 써도 해롤 해자, 이렇게 써도 해롤 해자다 이거예요 지금 여기는. 그리고 이제 문자가 살아있는 생명체는 마찬가지다 보니까 변화된 걸 또 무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 이거 이거요 비녀장 활자예요. 마찬가지로 해롤 해자가 여기서도 할이 됐는데 수레거자에 의해서 비녀장이 있잖아요. 그럼 비녀장이 뭔지를 알아야 된다 이게. 오늘날 이걸 비녀장이랑 할 비녀장 할이라고 하지 않고 뭐, 그렇죠.
다스리다.
다스릴 할이라고 더 많이 얘기한단 말이에요. 근데 다스린다는 뜻을 얘기를 하면 비녀장부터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비녀장 활자를 쓴 거예요.
냉.
비녀장이 뭐인지 알아야 되는데 수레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인가요?
바퀴요.
바퀴죠? 바퀴가 아무리 수레가 좋아도 바퀴 없으면 못 굴러가니까. 수레를 가장 간략하게 설명해 보면은 수레의 바탕, 수레 바탕을 뭐라고 그래요?
여.
그렇죠. 권역할 때 쓴 여자.
예.
예. 저울, 저울을 만들려면 권이 있어야 하고, 수레 만들면 여가 먼저 우선이야.
건이요.
절을 말할 때는 권이 먼저고 수레 말할 때는 바탕이 먼저야. 그리고 바탕 다음에 그 다음에 거기다 축이 있어야지.
네.
축. 이게 여고 이건 축이죠. 차축. 축이 있고 거기다가 이제 바퀴를 끼워 넣겠죠. 바퀴. 여기 바퀴. 바퀴 륜자. 그리고 수레를 끌고 가야 되는데 이거 끌채예요. 이 끌채. 끌채.
이거.
이 끌채인데 끌채를 나타내는 글자는 끌채 주, 주자가 있죠. 이렇게. 그 다음에 가로막자가 있는데 가로막자는 형이고요. 여기에 멍에가 이렇게 있겠죠. 멍에는 멍에 액자죠. 아, 대충 이제
음,
비내장은. 근데 아직도 비내장이 안 나왔네. 비내장은 이 바퀴하고 바퀴를 다시 이제 살펴봐야 되는데, 음, 이게 바퀴가 빠지지 않기 위해서 여기다 끼워 넣는 것이 있어요.
바퀴 끝에 축에 끼우는. 네.
여기다 끼워 넣는 거. 옛날 길도 안 좋고 바퀴도 안 좋으니까 이게 바퀴를 축에다가 끼워 넣는데 길 가다 보면 바퀴가 이렇게 빠져나올 수가 있잖아요. 그 여기에 끼워 넣는 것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바퀴가 요렇게, 바퀴가 요렇게 했을 때 여기 축이 들어가 있는데 바퀴만 놓고 보면은 이게, 이게 바퀴만 놓고 보면요. 이? 바퀴만 놓고 보면 여기 바퀴태요. 바퀴태를 나타내는 글자가 바퀴태 망자가 있고요. 바퀴태 망자가 있고, 그다음에 이 바퀴살 폭, 주머니 폭주하다 할 때 쓰는 바퀴살 폭자가 있죠.
네.
폭자가 있고, 어, 여기에 축, 차축이 끼워지는데 굴대가 끼워지는데, 굴대가 끼워지는데 여기 끼워진 바깥에 여기가 요, 요 부분은 굴대 끝 위라는 글자 이렇게 굴대 끝 위. 위, 뭐, 예, 저는 이거 뭐, 세로도 표현되고 뭐, 의미 여러 개 있는 글자인데, 그 굴대 끝 부분에, 여기 네모난 부분이요. 요 네모난 부분. 요 굴대 끝 입자가 알아야 하는데, 굴대 끝 입자가 들어가지고 쓰여진 글자가 뭐였어요? 이게 칠격자예요, 칠격자. 이걸 오늘날 사람들이 이렇게 바꿔서 쓰고 뜻을 좀 더 분명히 한다고
아, 칠개월.
이렇게 손숫자를 더 붙여줘. 이렇게 오늘날 쓰고 있는데 이게 다 칠격자예요 지금. 칠격자에 요것이 굴대 끝 위에야. 왜 이게 치겠어요? 여기다가 비녀장을 찔러 넣고 이렇게 탁탁 친단 말이에요. 길 가다가 보면 비녀장이 빠져나와. 그러면 탁탁 쳐. 이 네모 구멍이 비녀장, 비녀장이 들어간 구멍이야 이게 지금. 굴대 끝 위에 이 네모가 이 비녀장이 들어가는 구멍이라고. 여기, 여기 옷이 비녀장이에요. 비녀장. 비녀장할. 근데 이게, 이게 바퀴를 다스리는 역할을 해준단 말이에요. 바퀴를 다스리는 역할. 이 비녀장이 이 굴대 끝에 이렇게 들어가는 것이 비녀장이라고. 비녀장인데 그게 빠지지 않, 않기 위해서 한 행동 관련돼서 이루어진 글자는 칠격자인데 이게 손에 뭔가를 들고 치는 거죠. 독을 들고요. 근데 거기 찔러 넣은 물건이 비녀장이라고. 그 비녀장이 바퀴를 다스려주는 역할을 해. 그래서 이게 비녀장할, 비녀장을 뜻한 비녀장 할자가 되기도 하고 다스릴 할자가 되기도 해요. 직할시 관할해두다 뭐 할 때 쓴 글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음의 역할하는 글자에서 알아둬야 될 글자가 바로 이 글자가 있죠. 이렇게. 이거 이거 우리 애, 애국가에 나온 글자야.
뭐 있었지?
우리나라 애국가.
강활한데, 공활한데,
가을 하늘 음, 높고 구름 없이 우리 저 애국가 애국가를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적어보라고 하면 웬만큼 공부 사람들은 다 적는다고 하는데 사실은 적어보라고 하면 제대로 적은 사람 거의 없어요.
도망가기.
하느님이 보호하사가 아니고 보우라고 있죠.
네.
길이 보존하사가 아니고 보전이죠. 보전이 아니고 보존이 아니고 보전. 최고 많이 틀린 데가 애국가에서 바람 소리 불변하는데 바람 소리가 아니고 바람 소리라고 있죠.
서리.
이게 바람 소리가 이 말이 이상하잖아요. 근데 한자로 바꿔보면 바람 풍자에 소리상자. 온갖 풍상에도 불변함은 바람소리 불변함은 풍상에도 불변하다 이거예요.
풍상을 풀이를 한 거야. 바람 소리로 이렇게. 근데 바람 소리란 말을 우리 일상 언어생활에서는 잘 안 쓰니까 바람 소리는 써도 바람 소리는 안 쓰잖아. 그 애국가에 불러보라면 바람 소리 바람 소리 하는 사람들이 많아. 그 다음에 가을하는 공, 활이 나눌 활자 비녀장 활자처럼 똑같은 해로 글자가 그러니까 공활 이렇게 쓴 사람인데 이게 공활이 아니고 공, 이때는
공, 팔,
활, 예.
활이죠, 활. 이건 활, 활, 이건 활이요, 활. 뻥 뚫렸다 이거예요. 이게 뚫린 골짜기 골목자가 썼잖아요.
골짜기가 골짜기가 예.
뚫린 골 활이에요. 뚫, 뻥 뚫린 골짜기. 뚫린 골 활. 제가 작년에 유일하게 여행을 아들 교육 좀 시켜본다고 저 설악산 봉정암에 갔다 왔잖아요.
예산 공정하며
네. 봉정암에 아들 교육상 한번 그 백담사로 해가지고 어우 좋던데요 거기 계곡 뻥 뚫렸던데 그냥 계곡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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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에 딱 이 글자가 딱 생각날 정도로 백담사에서 그 물 흘러내리는 골짜기를 들여다보니까 예, 뻥 뚫렸더라고요. 이게 이제 어디에 쓰냐면 공활일 뿐만 아니라 활달하다, 활발하다, 개활지 뭐 이럴 때 쓰인 활자가 바로 있죠. 자, 아, 이, 이런데요. 이런데 이런 글자에서 음역하는 글자 해놓은 글자라는 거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요. 이렇게 해서 어, 위정편이요. 위정편 제십육 장에 해당되는 신출한자를 살펴봤는데, 그러면 위정편에 들어가 있는 문장의 모든 글자를 이미 다 예, 학습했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래서 문장을 갖다가 풀이를 학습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요. 내용을 풀이해 보는데, 자, 내용을 한번 읽어보죠. 자께서 풀이하는 거예요. 자께서 말씀하셨다. 아, 이 단, 이 단을 닦으면 이는 해로울 뿐이다. 그냥 간단한 문장이네요. 공자가 불특정 제자들한테 또는 뭐 세상 사람들한테 얘기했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은 하여튼간 제자들한테 일단 얘기했다고 봐야겠죠. 불특정 제자한테, 누군지 알 수 없는 제자들한테 한 얘기를 후세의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 그 말을 기억해서 이렇게 적어놓은 거예요. 자, 자활, 이제 글자를 들어서 풀이해보면 자활, 자께서 말씀하셨다. 공 했는데 칠공자죠?
예.
칠공자. 그러니까 칠공자는 치는데요. 치는 행위가 다스리는 행위예요. 그래서 다스리다 이 뜻이 있어요. 쳐서 다스린다 이거죠. 그래서 치다라는 뜻에 다스리다 이 뜻이 있고, 이게 다스리는데 이걸 학문을 다스리는 일로 바꾸면은, 또는 뭐 심신을 다스리는 일로 바꾸면은 닦는 거예요. 학문을 닦는다, 심신을 닦는다. 그래서 닦다 이런 뜻이 있어요. 여기서는, 여기서는 칠공자를 갖다가 치다라는 뜻이나 다스리다는 뜻보다는 닦다 이 뜻으로 풀이해야 돼요. 저 이 칠공자를 보면은 제가 생각나는 영화가 하나가 있어요. 주유소 습격 사건이라고 해가지고,
음.
주유소 습격 사건이라고 해가지고 있는데, 거기에 영화 배우 그때 유오성이라는 여배우가 있어요.
아, 여기서 친구,
그 유오성이가 그 영화 속에서 있죠.
친구.
사람을 쫓아다니면서 패는데 딱 한 사람만 쫓아다녀요.
한 놈만
그건 뭐 그렇죠. 그러면서 하는 소리가 뭐예요? 나는 한 놈만 패 그런단 말이에요. 나는 한 놈만 패. 그것을 그대로 쭉 오로지 한, 한 사람만 팬다 이거예요. 그러면 오로지 한 사람만 패는 것이 뭐냐면요, 오로지 전자를 써서 전공이에요.
전공, 전공.
전공. 나는 오로지 한 놈만 패. 근데 이게 학문으로 가면 오로지 하나만 닦는다 이게. 그게 전공이에요. 그러니까 이 전공의 공자가 사람을 때리는 것을 배움의 길로 바꿔주면은 오로지 하나의 학문만 한다는 얘기가 된다니까요. 그게 전공의 공자로 가야 돼요, 지금. 이, 여기 이것은요. 자, 그런데 그 다음에 어조사어자가 나오는데, 어조사어자가 끝에 가면은 뭐뭐 이도다, 뭐뭐 이구나, 뭐 이 종결은 어조사로 쓰는 이런, 이런 의미를 갖고 쓰이는데, 문장 중간에서는 쓰이면은 어조사어자하고 똑같은 의미로 쓰이지요.
이거,
그 어조사어자하고 똑같은 의미로 쓰이는데, 어조사어자가 문장 중간에 쓰일 때 주로 한 네 가지 정도로 쓰이는데, 처속격으로 쓰일 때도 있고, 유래격으로 쓰일 때도 있고, 비교격으로 쓰일 때도 있고, 역격으로 쓰일 때도 있고, 하나 더 치면 목적격으로 쓰일 때도 있고.
비교, 목적, 네.
처속격으로 쓰일 때는 뭐뭐대 어디 장소 관련된 뭐뭐에 이렇게 주로 풀이되고, 유력격에서는 뭐뭐에서부터 에서 뭐 이렇게 표현되고, 그 다음에 비교격으로는 뭐뭐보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되고, 역격으로는 뭐뭐에게서 뭐 이런 식으로 풀이되고, 목적격일 때는 뭐뭐을 또는 를 이렇게 표현이, 표현이 되는 상황이에요.
자, 그런데 이 어조사자가 어조사자하고 문장에서 쓰일 때는 같은 의미로 쓰인다는데 이 어조사자는 이 목적격으로 쓰인다고 그래야 돼. 그래서 을을로 풀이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 을을 그러면 뒤에 있는 것이 목적격으로 쓰이고 있는데 그게, 그게 이제 이단이에요. 이단. 이단을 닦는다 이게. 공자가 딱딱하고 있다 있죠. 이 어조사자 이단을 닦는다 이거예요. 이단. 그럼 이단이 뭐이냐 이거예요. 다른 끝. 다를 이자에다 끝단자. 다른 끝인데 저 조선시대 때에 조선시대 이전에도 물론 그랬지만은 유, 조선을 유교를 통치이념으로 삼았잖아요. 조선이 유교를 통치하는데 그래서, 그래서 유교를 통치이념으로 삼고 유학자들이 그 유학을 갖다가 사문이라고 했어요. 사문. 이사자에다가 글을 문자. 이 학문. 내가 하고 있는 직접 하고 있는 이 학문. 그리고 그것이 아닌 다른 학문은 노장사상, 노장학 같은 경우는 그렇죠.
난적.
난적으로 봤죠. 이 학문을 어렵히는, 어지럽히고 해친다. 이게 일단은 해칠 적자예요. 해칠 적자는 사문을 어지럽히고 해친다 이거예요.
네.
이게 이게 유학이에요. 유학. 특히 유학 가운데서도 성리학, 주자학. 조선시대 때는 특히 성리학 주자학이었는데 주자의 풀이하고 반하는 풀이만 하면 그, 그 사람들조차도 사문난적으로 몰았어요. 근데 이제 더, 더 크게 보면은 이 사문난적은 노장사상을 바탕으로 노장학이에요. 노장학. 노자, 장자. 그 혈, 혈라는 말에 속아가지고 그쪽에 천착하게 된다 이거죠.
예.
바로 이단이, 이단이 사문난적을 갖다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정도는
사문난. 유학과 반하는. 그래서 그 풀이도 거기서 풀이도 보면은 이게 성이 이제 유학과 관련된 성의라고 봐야 돼요. 유학이도에 반하는 주장이나 이론 그렇게 예, 풀이를 해놨네요. 자, 그래서 문장이에요. 문장은 이, 이단을 닦으면 이사자예요. 이것이 해롭다 그랬는데 해로를 했자인데 뒤에 가면은 어조사 해자가 되는데 이게 종기는 것도 아니에요?
예.
시일야방서 이날이다 이거죠. 어, 언죽시야 뭐 그 말이 이제 옳다 옳다 뭐 일인데 그런데 거기서 끝나지 않고 이가 붙었잖아요. 이미 이자. 그러죠?
네.
자, 이게 이미란 뜻이죠. 이미 그렇다, 이미 그럴 뿐이다 하면서 뿐이다 그런 뜻이 있어요. 뿐.
이게 문장에서, 문장에서 이가 들어가면 뿐이라는 뜻이었어요. 이게 뿐. 그러니까 여기다가, 여기다가 다시 같은 의미 이를 붙여서 이렇게 써도 뿐이다.
이, 의, 이, 이, 의,
또는 여기다가 어조사 써서 이것도 뿐이다.
음, 이, 이, 의.
이 세 개를 합쳐서 써도 이거 전부 다 뿐이다 예요. 그리고 하나를 쭉, 하나로 줄여서 이렇게 써도 뿐이다.
성경은
이렇게 써도 뿐이다. 이렇게 바꿔서 기자를 바꿔서 같은 의미로 의미 같으면 옛날 통용했으니까. 또는 이렇게 써도 이게 전부 다 뿐이다. 문장 끝에서 나오면 이렇게. 전부 다 뿐이다로 풀이돼야 돼. 음. 자, 요 이자가 이미 하고 있는 글자인데 이미 그렇다 하면서 이미 그럴 뿐이다 하면서 뿐이다라는 뜻이 또 다른 뜻이 있어요. 그런데 여, 여기에다가 허사인 이를 붙여서 써도 뿐이다고, 또는 종결형 어조사인 을을 붙여서 써도 뿐이다고, 이 두 개를 합친 말인 이의를, 이의가 자주 볼 수 있어요. 문장 공부 사람도 꼭 알고 있어야 돼요. 전부 다 이거 뿐이다, 이 뿐. 뭐, 뭐뭐실 따름이다. 근데 하나로, 하나로 써서 줄여서 이거 하나로 써서 이렇게 써도 뿐이다. 이거 하나로 써도 뿐이다. 그 다음에 이 음과 통하는 음인 이 글자나 이 글자를 써도 뿐이다. 예요. 다 뿐이다로 해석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책에서도 그냥 어조사자로 떠졌으면 그것이 해롭다 했, 그것이 해롭, 해롭다 이렇게 풀이되는데 마지막에서 이가 붙었으니까 해로울 뿐이다 이렇게 이제 풀이가 끝나야 된다. 자, 사문난적 이 단을 닦으면은 그것이 이제 해롭게 된다 그거죠. 자, 제풀이는 뭐 이 정도까지만 하고요. 그 다음에 위정편 제십칠 장에 가가지고요. 위정편 제십칠 장에 가가지고 심필한자를 살펴보는데요.
쉬었다 가세요.
예, 그 좀 늦게 시작했지만은 일단 여기서 끊고, 어, 해야겠네. 예.